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았어.
그냥 봤어.
<laughs>
나는 매일 학교 갔어.
나는 매일 우유.
아니야, 웃겼어. 약간 그 1초에 생각할 시간이.
나는 매일 우유.
꼭 저런 애 있어. 개그 있었는데 몰라가지고 옆자리한테 물어보고.
일단 한번 웃고.
이게 버스의 무서움입니다.
버스 안에서 많은 일이 일어나죠.
예. 버스 안에서 그 이제 고백도 일어나고.
오.
성이랑 나랑 사귀게 된 것도 버스 안에서.
진짜?
진짜로?
다른 사람 아니었어?
아야.
자, 오늘은 그래서 웃소가 버스에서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해보고 싶었던 거. 버스에서 영상 찍기.
아, 그니까.
맞아.
TV에서 많이 하잖아.
버스에서 촬영할 기회를 못 얻었다가 이참에.
이참에 무슨 참인데?
참이죠?
저희가 인천광역시 교육청 홍보대사잖아요.
예.
이 버스가 학생들을 통학을 도와주는 버스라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학생들을 통학을 도와주는 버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시트가 따뜻하구나.
온기가 남아있다.
인천이 굉장히 넓잖아.
광역시 중에 제일 큰 광역시 아닙니까?
아, 그래요?
맞아, 맞아.
오, 그건 나 몰랐어. <laughs> 이제 학생들 중에서도 조금 외진데 살고 있는 친구들은 통학이 쉽지 않아.
그치. 신설학교도 많은데 그런 데는 이제 약간 아직 인프라가 없다 보니까 그치. 이렇게 아예 자체로 버스를 운행해가지고 학생 성공 버스라고 해가지고 애들을 태워가지고 그냥 학교에다 데려다 준다. 엄청난데요?
너무 고마운 버스다.
그치 그치.
나는 매일 고마워.
근데 이 노래 자체를 사람들이 몰라.
아니야, 난 괜찮아. 그보단 가지마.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버스에 쏙 들어와서 마음 편하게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게임.
그러게.
하고 싶었던 버스 게임 많잖아.
버스 게임 많지. 어렸을 때 나는 쪽팔려 게임이라고.
아니 근데 성희가 쪽팔려 게임을 진짜 좋아하나 봐.
아니 성희가 쪽팔려 게임, 진실 게임 이런 류를 좋아해.
아, 그렇지. 쪽팔려 해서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상대가 시키는 거 쪽팔린 걸 하고 오는 거야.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은 뭐 너 딴 반 버스 타가지고 뭐 춤추고 와.
하지만 지금 다른 버스에는 아무도 없기 때문에 쪽팔려 게임을 할 수는 없고요.
맞아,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이 있는데 우리 엄마가 진짜 좋아해서 이 게임만 한 달 내내 한 적이 있어.
와, 어머니 최애 게임.
그 세 박자라는 이제 게임인데
세
박자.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세 글자씩 얘기를 하는 거야. 집에서
디투가
놀라서
강도를
쭉쭉 대화가 끊이지 않게 이어서 말해야 되는 그런 게임.
좋아, 좋아. 근데 잠깐만 핸드폰으로 어머니 한번 전화 잠깐만 해볼게요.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엄마한테?
왜 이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시는지부터 궁금하거든?
엄마.
네.
그 집에서 게임 그 많이 했잖아, 세 박자 게임.
세 박자?
어, 엄마가 엄청 좋아했던 거. 그 이모네, 경숙 이모네 가가지고 맨날 하자 했던 거.
들었어요?
아니.
얼마나 많은 게임을.
그 엄마가 맨날 하자고 해가지고 집에서도 하고 이모네에서도 하고 막 그랬잖아.
요즘은 그거 안 하고 혼자 왔어요.
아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희 웃소 촬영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그 세 박자 게임 너무 좋아한다고 그거 한 달 내내 한 적도 있다고.
예전에 잠깐 했었죠.
<laughs> 그렇구나. 요새는 잘 안 하시.
했습니다.
아, 요새는 좀 바뀌어서 혼자 왔어요 그거 하시는구나. 아, 그거를 그럼 이따가는 그걸 해야겠네.
알았어, 엄마 고마워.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세요. 아, 그렇구나.
전화를 기다리신 것 같이 <laughs> 말씀을 잘해주시네.
그러니까.
그러면 한때 저희 엄마가 엄청 열심히 했었던 세 박자 게임.
오케이, 세 박자 게임 좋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장을 맺으면 안 되는 거지.
맞아.
그치.
시작.
세 박자! 세 박자!
집에서
D2가
놀라서
강도를
잡았어.
틀렸어.
놀랐어.
아니, 애매했어.
놀라서?
좀 애매했어.
좀 애매하긴 했어. 그래, 살짝 살짝 애매해. 살짝.
아니, 왜 놀랐는지가 나와야죠.
여기서 나올 수 있잖아, 우리는. <laughs> 여기서 나올 수 있고. 네가
한국 애니메이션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알려줄 수 있잖아.
그렇.
아, 쉬운 듯 어려워요.
그러게.
쉽지 않다.
있는 게 되게 어렵네.
그러니까.
근데 보아하니 뭔가 있어야겠다.
아, 그래. 밖에서 눈 맞고 오기.
오, 좋다.
세 박자. 세 박자.
빠르다.
웃소는
의사를
만나서
상담을
봤는데
큰일이
났어요.
아이고! 이배요, 이배. 아, 마이너스 2점.
아, 버스 게임을 안 해봤네.
진짜 못하네.
너무 프라이버시라서 내가 공개할 수 없어가지고. 그러면 저부터 하겠습니다, 다시.
세 박자.
세 박자.
폭설이
내려서
갑자기
성희가
집에서
넘어져.
저녁을
차리고.
먹는데
김치가
없어서
넘어져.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뭐
같은 거 두 번 하면 좀 그렇지.
아, 같은 거 두 번 해서.
중복 금지?
그래, 마이너스 1점.
오케이, 알겠습니다. 세 박자! 세 박자! 오늘은
엄마랑
법원에
갔는데
검사가
경매를
넘겨서
투자를
실패해. 아!
투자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아, 실패해.
투자하면 무조건 실패냐.
아, 난 투자하면 실패해.
세 박자!
세 박자!
황혜리.
삐져서.
결혼을.
미루고.
중매를.
갔는데
실패가.
두려워.
어머니.
저를 왜?
나았나요? 아, 미안해.
갑자기 나.
여기에 나오는 황혜리는 다른 사람입니다. 그 허구의 인물이에요.
혜리 중매 실패했구나.
괜찮아, 혜리. 맵다, 맵다.
세 박자. 세 박자. 소정은
행복해.
나체로.
벗어서.
엄마
엄마. 고탱도 2패다.
이렇게 셋이 2패다.
해서 이 중에 한 명 걸리면 나와서.
마지막 한 명.
세 박자. 세 박자. 태훈이.
인천시.
감옥에.
갔는데
아무도
없어서.
독방을
쓰다가
탈옥을
하려고
수저를
가지고
땅바닥
파다가
동전을
주워서
콧구멍
넣는데?
안 빠져.
고백을
했는데?
뭐야 갑자기
마이크.
아,
정말.
따라라란.
그러면 그냥 2패, 2패, 2패를 가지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오케이, 그래.
오케이.
그리고 최종
꼴등 찾기 할까 그냥.
그래.
좋아, 좋아.
오케이, 그러면은 뭐 딱 어울리는 지석진 게임 한번.
예, 지석진 게임이 뭡니까?
동문서답 게임이에요.
아, 동문서답 게임.
너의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 뭐야?
빠친코.
그쵸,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답을 해야 됩니다.
와.
너 몇 살이야?
45살이다.
이러면 틀리는 거야.
아무리 그게 사실이 아니야.
말이 되면 안 된다.
말이 되면 안 되는 게임입니다. 웃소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성희. 아이고.
아, 또 거짓말.
심지어 성이야? 내가 물어봤는데.
아, 이게 다른 말 하기 어려워.
눈썹 문신 왜 했어?
유럽 여행 가고 싶다.
유럽 여행
가고 싶어서.
왜 나한테만 이렇게 박해?
아니 근데 아니 말이 되잖아.
지금 지금 연습 게임처럼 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 왜 박해 진짜.
연습 게임인데도 발끈하게 했어.
그럼 이제 그냥 바로 본게임 가요?
본게임 바로 가.
오케이,
태훈부터.
와우.
성희, 어젯밤에 뭐 했어?
마이클 조던 발바닥.
오케이. 됐다.
마이클 조던 발바닥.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사랑.
근데 말 안 돼. 해리는 사랑 중요해.
나도 이거 인정해줄게.
자, 대출 빚 얼마야?
짜장면 두 그릇.
짜장면 두 그릇 가격. 대출비 8,000원 정도, 10,000원 정도.
대출비 한 10,000원 정도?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진짜
아니, 순간에 머리가 하얘져.
진짜 어려워 이거.
가장 좋아하는 조카 이름.
김건형.
과장이
진짜 다 못해 지금.
아, 조카 아닌데도 안 되는 거야?
아, 이름이잖아.
말이 되면 안 돼.
자, 시어머니께 하고 싶은 말은?
수술대에 오르겠어요.
어? 준비해놓으면 안 돼. 준비해놓으면 바로 걸려. 근데 수술대 왜 올라?
학창시절 별명이 뭡니까?
수소버스.
수소버스. 야, 수소버스였구나.
자, 지금 여자친구한테 하고 싶은 말은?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수소버스.
아, 이거 말이 되는 거야?
말 너무 많이 되잖아.
어떡하라고. 아니, 하고 싶은 말은 하면은 무슨 말을 해도 에, 그거 말 된다. 에. 아니, 완전 포괄적인 질문이야. 아, 입 열어. 뭐 입 열면은 열었으니까. 에이, 말 되는.
한 번 더 해볼게.
아, 이거 고태훈이 화내는 게 재밌다.
한 번 더 해본다.
화장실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은?
뽕따.
이거 무조건 그 폼클렌징 뚜껑 뽕따. 어, 맞잖아. 폼클렌징 뚜껑 땄잖아.
야, 고태훈 나한테 복수하잖아.
내일 뭐 할 거야?
술래잡기.
야,
와, 이거 진짜.
와, 우리 못한다. 야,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구야, 여태까지?
없어, 없어.
아니야, 얘가 그나마 소정이 제일 잘해.
아, 소정이 좀 집중 공격 가보자, 우리.
오케이.
평소에도 잘하잖아.
화장은 왜 했지?
떡볶이.
오, 좋아.
인생을 혼자 살면 재밌습니까?
눈사람 만들자.
우와.
어제 뭐 하셨어요?
술래잡기.
좋아했거든요.
둘이 같이 했네.
이거는 일단 다 못하는 걸로.
아, 이번 게임은
소정이랑 태훈이 좀 잘하는 걸로.
다음 게임.
다음 게임.
가위바위보 보 게임이 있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보 이렇게 하는 거거든. 내가 이제 가위바위보 때 내가 내. 그럼 상대방이 내가 낸 걸 보고 지는 걸 내는 거야. 이기는 게 아니라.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가위바위보 보
이러면 안 돼.
헐.
한 번 다시 해봐요, 그럼.
가위바위보 보.
와, 뭐야?
와, 필사적으로 이기려고 하네, D2를.
그니까. 두 번 했는데 한 번 졌을 수 있잖아.
보탱은 가위바위보! 보! 해도 못 이겨.
좋아. 좋아. 다음 게임은 가위바위보 보. 해보자.
소정 공격.
소정 성희. 소정 선.
내가 공격. 가위바위보. 보.
안 되네.
와, 이거 뭐야?
저 춤추시는 게 아니라. 그 너가 보 보를 해줘야 돼.
아, 그래 내가 보보. 가위바위보 보.
오!
오!
방어 성공!
한 번 방어 성공.
가위바위보, 보!
우리 해봐.
우리 고태형 먼저 공격.
내가 먼저? 가위바위보 보.
오.
조금 느렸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뭐 연습이니까.
연습이에요?
아니. 처음이니까.
연습이었대.
연습이었어? 오케이. 다시?
아니.
뭐야?
그럼 해리가
내가 할게. 가위바위보 보.
아! 못했네.
해리
해리 올라가고요.
완전히 껌인데?
아니, 재밌게 하려면 우리가 여기에서 좀 떨어졌어야지.
오케이, 태훈이 공격 그러면은.
여기 잘할 것 같아.
가위바위보 보!
아!
한 번의 기회가 있어.
진짜 어렵네. 가위바위보 보!
아싸 이겼다! 와, 나 이길 건데 왜 줘야 돼?
나랑 나랑.
그럼 다시 하는 거네.
다시. 오케이.
가위바위보 보!
아! 야, 이기고 싶어가지고.
할 수 있어.
가위바위보 보!
아! 뭐야? 와. 가위바위보 보!
아! 가위바위보 보!
아!
다시.
가위바위보 보!
아!
이거 무슨
한번 가위바위보 보! 야, 나 진짜 한다, 진짜.
가위바위보 보!
아!
지금 뭐해?
가위바위보 보!
오, 이겼다.
아, 이겼다.
됐다.
와, 안 돼, 이거.
야, 우리 이거 자주 해야겠다, 이거.
자, 할게. 응? 가위바위보 보!
우와.
와, 잘하네.
가위바위보! 보! 아, 미안.
여긴 아직.
가위바위보! 보!
아,
우와.
와!
성희가 잘하네.
그럼 나랑 태훈 결승.
마지막 결승.
가위바위보! 보! 아! 오!
대박.
가위바위보 보!
대박.
가위바위보 최약자다 내가.
나랑 해보자.
가위바위보 보!
너 그냥 여기에 이기려는 의지가
여기서.
와, 그럼 일단 그럼 마지막 그 게임 혼자 왔어요.
그거 진짜 해?
해야지.
재밌어.
아니, 하라고 해주셨는데 이게 그렇게도 하던데 막 누가 이렇게 호출을 해줘서 한 명 호출을 해주는 거야.
한 명이.
4시 왔어요. 그럼 4시 왔어요 하고 3시 왔어요. 그럼 3시 왔어요. 그 다음 올라오고. 아예 승기가 말해달라 해?
승기가 말해줘.
그러면 성희부터 시작하는 걸로. 성희가 1 처음에 시작.
아,
자.
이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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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사님 게임 이렇게 할까?
아, 그래.
이해란
이해란 이해란 여사님 게임.
6시 왔어요.
6시 왔어요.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4시 왔어요.
4시 왔어요. 잠깐. 4시 왔어요 할 때.
엉덩이 앉았어. 이 정도.
야, 확실하게 일어나는 걸로 하자, 우리.
경고.
이렇게 하는 걸로 해.
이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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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사님 게임.
3시 왔어요.
3시 왔어요.
3시 왔어요. 야, 엄청 눈 바꿔.
엄마 너무 사랑해서.
엄마 나야, 소정이.
빨랐어. 무시할 수 없었다.
이제 소정이부터.
그래, 소정부터.
오케이.
아, 이렇게부터?
이해란
이해란 이해란 여사님 게임.
5시 왔어요.
5시 왔어요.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6시 왔어요.
6시 왔어요.
아유.
엄마 사랑해요.
2회.
이란
이해란 여사님 게임.
3시 왔어요.
3시 왔어요.
5시 왔어요.
6시 왔어요.
둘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4시 왔어요.
4시 왔어요.
5시 왔어요.
5시 왔어요.
와, 이거 진짜 헷갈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노래 틀고.
어머니 이거 재밌네요.
아, 그니까.
그니까.
그리고 다들 눈이.
그니까. 다들 알 수 없는 눈을 보면서.
나 이렇게 시작.
그럼 이제 해리부터.
나부터.
예란.
예란 여사님 게임.
3시 왔어요.
3시 왔어요.
6시 왔어요.
6시 왔어요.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4시 왔어요.
4시 왔어요.
3시 왔어요.
3시 왔어요.
4시 왔어요.
4시 왔어요.
6시 왔어요.
6시 왔어요.
5시 왔어요.
5시 왔어요.
야! 유소장!
엄마 엄청 사랑하네.
여섯 한 다음에 그 다음 사람이 누군지가 너무 헷갈려.
그러니까 선생님 아까 건 잘하더니 이건 못하네.
우리가 아예 묵음을 할까? 우리 소리 때문에 안 들리는데.
아, 이거.
묵음 버전? 와, 묵음 버전?
예란.
예란
예란 여사님 게임.
4시 왔어요. 혼자 왔어요. 6시 왔어요. 둘이 왔어요. 4시 왔어요.
아, 유소장 그냥 못하네.
아니, 여섯 다음이 힘들어.
야, 여섯 그냥 그대로잖아. 뭘 힘들어 힘들게.
여섯은 그냥 일어난 다음에 그 보고 있던 사람 그대로 또 시작하면 예란
그래. 아.
예란
예란 여사님 게임.
5시 왔어요.
죄송합니다.
아, 어디가 시작인지 몰랐던 거. 아, 그래. 마이너스 1점.
네.
마이너스 1점.
예란. 예란. 예란 여사님 게임.
4시 왔어요. 둘이 왔어요. 6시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4시 왔어요. 6시 왔어요. 3시 왔어요. 혼자 왔어요.
여기요.
아니야. 여기.
와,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보! 와, 그럼
이거 마이너스 5점?
마이너스
아, 소동이가 패로 끝.
안 돼.
앞에 수많은 게임을 했지만 그냥 마지막 게임에서 졌기 때문에.
오늘 게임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게 뭔지 알아? 이해란 여사님 게임이라고 외치는 거야. 이해란 여사님 게임!
그게 제일 재밌어.
자, 오늘 이렇게 웃소가 인천광역시교육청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학생성공버스에서 운행을 안 한 걸 이렇게 기회 삼아 <laughs> 촬영을 좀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학생성공버스가 교육부에서 정부 혁신 분야에서 장려상까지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오, 저 오늘 좀 공부 좀 해왔어.
인천시에만 있는 서비스인가요?
정부 교육청 최초로 이런 통학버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인천시 학생 여러분들도 이거 타고 학교 통학하면 통학 도우미 분이 계시니까 여러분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출근 도움 없나요?
지각하지는 마세요.
지금까지
이거 방금 무슨 게임이죠?
그냥 막말 게임 아닐까요? 막말 게임.
오랜만에 뭐 수학여행 가는 기분도 좀 나고요.
맞아.
학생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었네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뚜루뚜뚜뚜뚜뚜 웃소!
예란 여사님 사랑해요. 뭐야? 우리 여수시 왔어요.
야, 우리 다 같이 왔어요.
그래, 야 2대4다 2대4.
야, 이게 뭐, 야, 이게 버스 게임이지.
가자. 머리에 바이바이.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진짜.